코인으로 자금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은 시월 이십사일 씨피아이 둔화를 근거로 연내 두 차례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금리 인하 기조가 완전 확장 국면으로 들어서면 유동성에 가장 민감한 코인 시장은 폭등하게 됩니다. 미국의 셧다운 종료와 클래리티 법안, 제도권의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정부의 셧다운 종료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정치적 불확실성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멈춰있던 클래리티 법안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코인을 증권상품 디지털 자산으로 명확히 구분합니다. 이제 기관 투자자와 은행이 합법적으로 비트코인뿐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 렌더 토큰, 체인링크, 파일코인 같은 실물형 알트코인 이티에프에 투자할 수 있게 됩니다. 이티에프 자금이 본격적으로 유입되면 코인은 더 이상 투기 자산이 아니라 제도권 금융의 일부로 자리 잡게 됩니다. 셧다운의 종료는 단순히 정부 기능의 재개가 아닙니다. 그것은 시장 신뢰의 복귀이며 자금 유입의 신호탄입니다. 이천십칠 년은 상상력의 시장이었습니다. 언젠가 블록체인이 세상을 바꿀 것이다. 그 한 문장으로도 자금이 몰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유행의 시장이었습니다. 엔에프티, 밈코인, 디파이 같은 단기 트렌드가 가격을 좌우했습니다. 모두 빠르게 주목받았지만 빠르게 시장에서 잊혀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제 시장은 실력과 실사용, 그리고 산업 연계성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투기는 끝났고 실제 산업이 연결되는 코인만 살아남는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산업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에이아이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고 검증할 수 있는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만들어내고 블록체인은 그 데이터를 보관하고 증명하며 투명하게 공유합니다. 파일코인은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와 대규모 영상, 연구 데이터를 저장하는 분산형 클라우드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렌더는 지피유 연산 자원을 공유해 에이아이 모델 훈련과 영상 생성에 사용됩니다. 체인링크는 현실 세계의 금융기후 상품 데이터를 블록체인과 에이아이 시스템 간에 안전하게 연결합니다. 이 세 축이 만들어내는 흐름이 바로 에이아이가 웹삼을 필요로 하고 웹삼이 에이아이로 성장하는 구조적 통합입니다. 시월 초 플래시 크래시로 시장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디핀 관련 코인들이 단기적으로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그러나 파일코인, 렌더, 체인링크, 거래량은 급락 직후 오히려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기관 매수 주소의 활동도 뚜렷하게 늘어났습니다. 이는 약한 손이 빠지고 강한 자금이 진입하는 구간이 시작되었다는 신호입니다. 과거 에프티엑스나 루나 사태 때 피해 규모가 일 년 후에야 파악되고 시장 전체가 횡보했지만 이번 조정은 다릅니다. 청산 규모는 훨씬 컸지만 회복 속도는 훨씬 빠르고 산업의 기반은 훨씬 단단합니다. 자금이 실사용 인프라 코인으로 몰리는 이유가 과거에는 언젠가 쓸지도 모른다는 기대가 코인의 가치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미 쓰이고 있다는 사실이 가치를 만듭니다. 에이아이가 결제를 하면 스테이블 코인이 필요하고 에이아이가 모델을 훈련하면 렌더의 지피유가 필요하며 에이아이가 현실과 연결되면 체인링크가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저장하면 파일코인의 검증 가능한 스토리가 필요합니다. 이제 코인은 단순한 투기가 아니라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디핀, 웹삼 기술 산업의 수익 구조를 공유하는 인프라 시장이 되었습니다. 금은 식고 주식은 과열되었습니다. 이제 자금은 남는 곳을 찾고 있습니다. 그곳이 바로 웹삼과 에이아이가 블록체인과 결합한 실물 인프라 코인 시장입니다. 셧다운 해제, 금리 인하, 관세 마무리, 클래리티 법안 통과, 이티에프 승인. 이 다섯 가지가 동시에 맞물리는 순간 돈의 흐름은 거스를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유행이 아니라 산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알트시즌 상승장을 준비하십시오. 돈의 흐름이 코인 시장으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시장은 투기에서 유행으로, 그리고 실사용으로 시장은 성숙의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디핀과 에이아이 코인 하락은 조정이지 붕괴가 아닙니다. 이번 상승장은 투기가 아닌 실사용 기반 실물 인프라 코인이 핵심 테마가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